이천십구 년 여캠 A씨는 김준수와 알게 됐고 친분을 유지하며 관계를 이어오다 김준수와의 성관계 음성을 몰래 녹음해 둠. 이천이십 년부터 A씨는 이 녹음을 유포하겠다며 김준수에게 협박 시작. 그 결과 A씨는 사 년 동안 백한 번에 걸쳐 총 팔억 사천만 원을 뜯어냄. 심지어 A씨는 이 많은 돈을 마약 구매에 썼다는 사실이 밝혀짐. 게다가 A씨는 김준수에게만 이런 짓을 한 것이 아니라 추가 피해자가 최소 여섯 명 이상 더 있다는 게 드러남. 현재 A씨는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공갈 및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구속된 상태. 검찰은 징역 칠 년을 구형. A씨 측 변호인은 피고인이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고 있다. 필로폰 등 마약 영향으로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했으며 처음부터 계획한 건 아니었다. 피해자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다가 관계가 소홀해져 범행에 이르게 됐다. 주장하며 피해자에게 사과하고 있으니 선처를 부탁한다고 함. A씨는 최후 진술에서 부모님께 큰 상처를 드렸다. 제 무지함으로 인해 어리석은 판단을 했고 지금은 스스로가 부끄럽다 라고 함. 선고일은 이월 육일. 명백한 피해자이지만 이미지가 생명인 연예인. 앞으로 김준수의 방송 활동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? 끝!